임진왜란 3대 대첩 중 하나인 진주대첩. 진주대첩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게 충무공 김시민 장군입니다. 이 김시민 장군의 호국 정신을 널리 알리고 계승하기 위해 지역 문화원들이 손을 맞잡았다고 하는데요. 김길수 진주문화원장과 함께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김시민 장군의 업적에 대해 먼저 소개 부탁드립니다.
예. 네, 그 충무공 그 김시민 장군은 임진왜란 당시에 진주성 전투에서 3,800여 명의 병력으로 2만여 명의 왜적들을 물리쳐서 왜구들이 호남 진출을 막고 왜군들의 보급에 직격탄을 입힌 임진왜란 3대첩 중 하나이고 육전의 최초의 승리인 진주성 대첩의 영웅이십니다.
예.
그래서 만약 충무공 김시민 장군의 진주성 대첩이 없었다면 바다의 충무공 이순신 장군의 연전연승 해전에서의 활약도 많은 제약을 받았을 것이라고 여겨집니다.
네. 일단 말씀을 들어보니 왜 김시민 장군에게 충무공이라는 시호가 붙게 됐는지 알 것 같습니다.
예.
그렇다면 장군의 삶을 통해 우리가 본받고 이어나갈 것은 무엇이라고 또 보실까요?
예, 그 참 좋은 말씀인데, 조선이 그 1910년에 굴욕의 한일합병이 됩니다.
예.
그래서 36년 동안 노예생활을 하게 되는데, 만약에 임진왜란 시 1592년 진주성 전투에서 우리가 패했다면은 그때 이미 조선은 일본의 손아귀 아래 들어갔을 것이라는 것이 자명한 사실입니다.
예.
그러나 충무공 김시민 장군의 호국 충절 정신의 발로로 진주성 전투에서 대첩을 거두어 전쟁의 판도를 우리 쪽으로 바꿨습니다.
네.
그래서 따라서 충무공 김시민 장군의 애국 애향 정신을 이어받아 21세기 격변하는 국제정세 속에서 서해 유승용 선생님의 징비록에 보면은 유비무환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정신에 따라서 자주국방의 기치를 남북 통일을 이루는데 온 국민의 결의를 모아야 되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러면 김시민 장군과 그의 호국 충절의 정신을 계승하고 알리기 위한 사업들이 추진되고 있는데요. 특히 김시민 장군과 관련 있는 타 지역 문화원들과 함께하고 계시는 거죠?
예, 그 실제 그 진주성 전투에 참여하여 순국하신 김시민 장군을 포함한 의병자들의 신위가 창렬사에 39위가 묻어져 있습니다.
예.
1위는 무명이고, 그런데 이제 충무공 김시민 장군의 출생지는 천안시 병치면이요, 성장지는 괴산군이며 또 손자 김덕식이 살았던 증평군이 관련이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따라서 천안 동남구 문화원, 또 천안 서북구 문화원, 또 괴산문화원, 정평문화원과 또 천안시에 충무공 김시민 기념사업회가 있습니다. 그와 충무공 김시민 장군 호국정신 계승 및 선양사업을 위한 MOU를 체결하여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예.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사업들을 추진하고 있는 겁니까?
첫째, 충무공 김시민 장군이 순국하신 우리 진주의 진주문화원에서는 대원군대 회철된 충민사 복원을 갖다가 맨우선으로 삼고 있습니다.
네.
아직까지 복원이 되기 전까지, 복원되기 전에 지금 창렬사에서 진행하고 있는 향사를 국가 지향으로 승격하는 것입니다.
예.
또 셋째는 더 충무공 김시민 기념사업회가 추진하고 있는 것이 뭐냐면은 그 유어지 복원사업입니다.
네.
유어지 복원사업 및 선양사업 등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에 우리가 함께 힘을 모으는 것인데 작년에 공동으로 국회 도서관에서 학술대회를 개최를 했습니다.
네.
그리고 또 넷째는 아주 중요한 사실입니다.
어떤 건가요?
예, 진주문화원은 이번에 충계문화 탐방 행사를 김시민 장군의 호국 충절의 정신 계승 및 선양사업의 일환으로 1000여 명의 회원들이 참가하여 김시민 장군의 유허지 또 충민사와 묘소 등을 둘러보고 참배를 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 5개 문화원과 김시민 기념사업회와 합심해서 육지의 영웅 김시민 장군을 바다의 영웅 이순신 장군의 추앙에 못지않게 평가를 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김시민 장군의 업적과 충절의 정신이 널리 알려지는데 앞으로도 많은 역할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출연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